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는 그 장면들을 오늘 본문은 그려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이 주어진 이래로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드디어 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과연 이스라엘에 어떤 위로와 확신을 주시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하기를 바라고요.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증표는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는 어떤 결심으로 어떤 다짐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세상을 향하여서 나아가는지를 깊이 고민하면서 또 함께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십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들이 참 많이 나타납니다. 그분의 성품과 인격에 따라서 이름들이 달라짐을 여러분 볼 수 있는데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물론 우리는 하나님, 그죠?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부르지만 어떤 경우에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애칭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부릅니다. 엘로힘, 엘로힘이라는 이야기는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는 하나님을 향해서 아도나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이 아도나이라는 이야기는 주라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 되십니다 라는 뜻이죠. 여러분이 쉽게 또 들었던 하나님의 이름도 있어요. 여호와 니시. 니시라는 것은 승리의 하나님을 이야기를 한 것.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하나님이다 뜻이고요. 또 때로는 여호와 라파. 아시겠죠? 치유하시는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 내 아픔과 내 육신의 고통, 그것마저도 이렇게 만지시고 어루만져서 낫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이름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은요, 9절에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그리고 11절 13절에서는 온 땅의 주인 되시는 분이시다. 그리고 4장 24절 읽지는 않았지만 강하신 하나님이다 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 말들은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향하여서 애쓰시는 하나님, 약속하신 바를 신실하게 지키시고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도 내일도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준다는 것은요, 사람처럼 하나님은 변덕스럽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이익과 환경에 따라서 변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우리는 때로는 그렇잖아요. 우리의 이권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사람과의 약속도 이렇게 좀 지키지 아니하고, 그죠? 내 편의대로 행동할 때가 많이 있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과의 그런 관계 속에서 절대 변덕스럽거나 환경에 따라 움직이지 않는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의미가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11절에서 17절 우리가 3장 우리가 읽었습니다. 그 말씀을 참고해 보면 이런 내용들이 나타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자 싯딤을 떠났어요. 그리고 요단강 앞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호수아 4장 19절 말씀을 참고하면 이 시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시기는 첫째 달 10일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오늘날로 이야기를 하면 3월 중순부터 시작하여서 우리나라 그 계절, 절기, 달력을 보면 4월 중순까지 한 달의 그런 기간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기간에는 좀 특징이 있었는데 그 북쪽에 쌓였던 눈이 녹아 흐르면서 요단강으로 그 물이 많이 유입되는 시기였습니다. 북쪽에는 헐몬산이라고 만년설이 있는 그 산이 있어요. 그곳에서 봄철이 되면 눈이 녹아서 눈이 녹으면 자연스럽게 물이 많아지잖아요. 계곡이 형성되고 그것이 요단강으로 흘러내립니다. 오늘 성경 여러분 읽었듯이 추수 때가 되어지면 요단강이 어떻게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넘쳐 흐른다. 홍수가 반드시 일어난다라는 성경도 여러분 아마 읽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봄 홍수가 많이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200만 명이 넘는 숫자들입니다. 그 많은 숫자들이 홍수가 넘실대는 그 요단을 넘기에는 참 힘든 어려운 그런 환경임에 틀림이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불평과 더불어서 원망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왜 하필 이때야 좀 봄철, 홍수철 지나서 조금 지나 이 요단강이 마르기 시작한 그 즈음에 요단을 건너면 우리가 아주 수월하게 그 땅을 도하할 수 있을 거야. 왜 이 시기지? 그렇게 불평과 불만을 터뜨릴 수도 있을 거고요. 또 힘들게 강을 건너면 그런 적이 숨어 있다가 기습작전을 펼칠 텐데 라고 걱정하는 병사들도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전투의 경험도 많지 않고요. 무기도 변변치 않는 그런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 속에 놓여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때 왕이신 하나님은 아무도 생각하지 못하는 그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보통 방법이 아닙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받은 그 명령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하고 또 당부를 했었죠. 몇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 자, 먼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선두에 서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언약궤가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든 전투하는 백성들을 앞서서 선두에 섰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언약궤 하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상징적인 물건이 바로 언약궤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언약궤에 임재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났거든요. 그래서 언약궤에 앞서간다는 것은, 제사장으로 하여금 앞서가게 만드는 것은 하나님이 먼저 나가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먼저 싸우시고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신다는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앞서서 행진한다는 말이죠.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제사장들이 발을 담그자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진 것입니다. 흐르던 물이 멈춰선 거예요. 이제 아래로 흘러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요단을 마른 땅 건너가듯 건넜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놀라지 않습니다. 흐르던 강이 인위적으로 어떤 담을 쌓거나 댐을 쌓거나 그러면 멈추겠지만 그것이 아무런 그런 막을 수 있는 도구 없이 멈춰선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이 일이 일어난 겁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건널 때까지 언약궤는 강 한가운데에 서 있었어요. 하나님이 놀라운 기적을 친히 주도하셨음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부모 세대는 홍해의 그 갈라짐을 보았습니다. 그 기적을 맛보았죠. 홍해가 앞뒤로 나뉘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너가고 뒤쫓아왔던 애굽 군사들은 다 수몰되어서 그죠? 죽었다는 그 어떤 부모 세대들은 추억이 있습니다. 이제 자녀 세대들도 그동안 부모들로부터 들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상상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기적을 이제는 그들의 눈으로 직접 보고 경험하게 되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베푸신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친히 그들에게 드러내셨던 거예요. 이 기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음에 두려움이 있었고 불평이 있었고 좀 강이 마르면 건너게 하지라고 이야기했던 그 모든 것들이 이제는 쑥 들어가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 하나님을 전적인 의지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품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을 보셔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모든 족속을 반드시 쫓아내실 것이다. 확신이 들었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다. 그들 입으로 이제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1절 13절에서는 자연의 법칙마저도 하나님의 손에 있구나. 하나님은 못하실 분이 없어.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했던 이야기입니다.
그 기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었던 거죠. 그리스도 예수님의 죽음으로 예수님의 12제자는 11제자죠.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왜 흩어졌죠? 그렇게 신뢰했던 스승, 그렇게 따랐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참히 찢기고 피 흘리며 죽어가는 그 모습 때문에 좌절하고 낭망하여서 소망이 없어서 그들은 다 제 고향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그들은 다시 확신을 가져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고 이제는 자신들의 그런 목숨이 위태해도 순교를 마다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증거하며 다 순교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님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죽음의 사슬에서, 죽음의 그 고통에서 그 모든 것을 깨치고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그들의 눈으로 바라보았을 때 이분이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고 그토록 소망했던 하나님이시구나. 이분이야말로 우리의 구원자시구나 라는 확신, 소망 때문이었던 겁니다. 모든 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위대함을 보는 순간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우리 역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서 담대히 살아가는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널 때 백성의 마음은 흥분과 큰 믿음으로 가득했을 거예요. 가나안의 거대한 족속들이 이제는 더 이상 보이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의 큰 능력으로 그들을 인도하실 그 소망으로 가득 찼을 거예요. 주중에 여러분들에게 아주 급하게 우리 단톡에 공지를 올렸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하나하나 응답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화재의 어려움을 겪고 이제 한 두 달 정도가 지났는데요. 그 교회를 방문하여서 우리 성도님들의 허락을 받고 위로금을 조금 전달하고 또 기도하고 이렇게 돌아오는 시간이었습니다. 뭐 미리 가봐야 됐지만 여건이 좀 여의치 않아서 좀 늦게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만 여전히 화재의 그 현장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아직까지 그런 보상 문제가 타결이 되지 않았고요. 또 여러 가지 업체를 선정하는 그런 순간 안에 있다고 합니다. 참 식당은 다 소실됐고요. 그리고 교육관 그리고 사택도 이제 더 이상 거주해서 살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한 상황이었습니다. 참 마음이 참 많이 아팠죠. 임시적인 이제 예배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본당에는 이미 이제 끄름이 다 차서요. 앉을 수 없을 강대상 장의자에는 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임시 컨테이너 박스에서 몇 안 되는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 드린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절망이죠. 낙담의 연속일 겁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피어오르는 하나님의 기적이 있을 줄 믿습니다. 고백하기로 담임 목사님이 이야기하기로 노회에서 혹은 여러 교회에서 또 혹은 총회 차원에서 지원의 그런 손길이 끊이지 않는다. 그래서 곧 조만간에 이전보다 더 나은 모습으로 아마 교회가 다시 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소망과 그 믿음을 잃지 않고 있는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아픔 속에서 아마 그 교회가 그 지역사회의 복음의 그 아름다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역사하셨던 것처럼 반드시 성도의 가정과 교회에 큰 능력과 은혜를 하나님 약속하셨던 약속 변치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소망 따라 하나님은 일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늘 부정적이고 악하지만 하나님은 위대해요. 어떤 환경에서도 당신의 백성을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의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신데요. 하나님의 위대함을 우리가 보잖아요. 하나님의 위대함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갖추어야 할 우리의 자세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자, 하나님 임재를 경험하고 능력을 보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성결입니다. 우리의 성결이에요. 요단강을 건너는 기적에 앞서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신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 보셔요. 읽지 않았는데요. 5절 말씀을 보면, 3장 5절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말하거든요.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먼저 성결을 요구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큰 일을 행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한 것이고요. 여호수아는 그것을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성결, 거룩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성결하다라는 히브리 말은 카도시라는 말인데 성결이 좀 어렵다면 카도시라는 의미 속에는 거룩함이라는 것이 함께 내포되어져 있어요. 성결하다, 거룩하다 똑같은 말이겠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너희 자신을 거룩하게 하라. 성결 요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는 제사장도 1년에 한 차례씩 대제사장은 지성소에 나가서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근데 그 만나기 전에 하는 의식이 있어요. 자신을 성결하게 하는, 깨끗하게 하는 의식을 다 하고 행한 후에 하나님 계시는 성소를 향해서, 특별히 지성소를 향해서 나아가거든요. 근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 지성소에 간 대제사장이 어떻게 된 경우가 있나요? 즉사한 경우도 있어요. 방울을 매달고 끈을 매달아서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방울 소리가 나면은 제사장이 하나님을 만나 살아있다는 증거지만 방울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그가 부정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제사장은, 아니 다른 사람들은 끈으로 묶여진 끈을 이렇게 좀 잡아당겨서 제사장을 끌어내렸습니다. 내 스스로 이 정도면 됐다, 내 스스로 깨끗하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기준이 내 기준이 아니라 누구의 기준이라고? 하나님의 기준이 되어줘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주관적으로 내 신앙은 이 정도면 됐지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바라면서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보는, 경험하는 거룩한 사건이 바로 요단 도하 사건입니다. 요단을 건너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제2 예배라고 보아도 됩니다. 거룩하다라는 말은 구별하다라는 의미겠죠. 이 거룩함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을 부정하게 만드는 행동들과 죄악들을 삼간다는 것을 말하겠죠. 나아가서 하나님 임재와 일하심이 그 가운데 머물도록 나 스스로 하나님 앞에 정결함 그 마음을 가다듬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위대한 성군이었던 다윗을 알 거예요. 다윗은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항상 하나님께 예배드렸거든요. 이 예배드렸다는 이야기는 자신을 성결하게 했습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함께 전쟁에 동참해야 할 모든 군사들의 성결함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물었죠. 하나님, 이 전쟁 나갈까요? 말까요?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했습니까? 속하지 않았습니까? 항상 묻고 전쟁에 나갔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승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전쟁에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자신 스스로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무장하여서 전쟁에 임하니 하나님이 먼저 싸워주시거든요. 승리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을 상징하는 유월절, 그 유월절에 희생당한 동물이 있죠. 어린 양입니다. 그들의 피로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습니다. 죽음의 사자가 도달했을 때 그것을 보고 유월 넘어갔었죠.
여러분, 그 속에 성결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자신들이 죽어야 하지만 어린 양의 피가 대신하여서 희생당함으로 자신들이 성결하게 되었다는 것이 바로 유월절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이는 곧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로 연결되어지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고요, 정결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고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큰 일을 앞두고 있다면, 아니 작은 일, 사소한 일이라 할지라도 먼저 하나님 앞에 나 스스로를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결, 거룩하기를 힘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큰 구원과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 언제나 함께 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함을 경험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위대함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 정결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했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넜어요. 그죠? 하나님의 큰 구원을 경험했었죠. 하나님의 큰 구원을 경험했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했나요? 예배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자손들에게 교훈적 목적으로 기념비를 쌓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가르쳤다는 이야기입니다. 기념비를 세워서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려고 예배드렸습니다. 하나님 하신 일을 망각하지 않기 위함이었죠. 꼭 기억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갖춰야 할 아름다운 자세입니다. 여러분, 성경 6절에서 24절 말씀을 보면 이런 내용들이 나타납니다. 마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넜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 3장과 4장이 강조하는 바가 있는데요. 우리 생각에는 3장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는 그 장면들이 아주 상세하게 소개됐잖아요. 제사장들이 먼저 앞서고, 그죠? 앞서면은 흐르던 물이 끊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너간 후에 다시 제사장들이 마지막으로 건너가면 물이 다시 흐르는, 우리는 그것을 기억합니다. 그죠? 야, 우리의 강조가 이거죠. 흐르던 강물이 어떻게 멈출 수가 있을까? 와, 대단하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강조점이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여기는데요. 성경은 반복적으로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즉 이것을 더 강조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기념비를 세워 영원토록 추억하라.
이것을 성경은 3장과 4장은 더 강조하고 있단 말입니다. 왜요? 교훈적 목적 때문이에요. 요단강 중앙에 하나, 강 중앙에 하나, 그리고 요단강에서 취한 돌을 가져다가 길갈에 세워서 기념비를 세워서 그곳에서 항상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후대 자손들이 묻겠죠. 이 돌들이 무엇입니까? 물으면 무엇이라고 대답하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능력으로 그 물들을 막아서 우리가 마른 땅 건너듯 건너게 하셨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다. 이것을 이야기하라. 그 목적으로 기념비를 세우도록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사건을 직접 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한 다음 세대의 신앙과 믿음을 위해서인 겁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을 항상 예배할 것을 강조하고 있는 표현이죠. 예수님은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을 한자리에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포도주와 떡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것은 너희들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긴 나의 살이다. 이것을 항상 주님 오실 때까지, 내가 다시 이 땅에 올 때까지 기억하라. 그리고 지키라. 추억하라. 이렇게 제자들에게 당부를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으며 예배하는 삶이 언제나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을 예수님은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우리 교회 가정 몇 가정이 금년에 이사를 했습니다만 이사를 할 때마다 무엇을 했습니까? 집에 이사 예배를 드렸고요. 또 올 초에는 개업한 성도 집사님 가정이 있는데 무엇을 했습니까? 개업 예배. 왜죠? 아마 그런 마음은 아니었을 거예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참 많아질 거야. 그죠? 내가 많은 물질을 벌어들일 거야. 그런 마음이 아니었을 겁니다. 이전에도 하나님이 지켜주셨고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셨고 이곳에서도 이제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섬기며 예배하는 삶을 살겠노라 다짐하면서 이사 예배를 드리는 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내 사업을 축복하여 주셔서 더 번창케 하셔서 새로운 곳으로 이주하게 만드시고 개업하게 만드셨구나. 내 삶의 주인, 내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그 마음으로 개업 예배를 드리는 것 아닙니까? 그죠? 하나님을 추억하는 것.
여러분, 가을철이잖아요. 가을철에 참 무르익는 그런 단풍들을 보면서, 갈대를 보면서 산으로 들로 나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가보면 항상 사람들이 붐비는 그곳에 무엇이 있을까요? 드라마 촬영지, 혹은 역사적인 그런 기념할 수 있는 뭐 그런 기념비들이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물론 지자체들은 관광 수입 목적으로 그런 드라마 촬영지를 더 부각하여서 사람들로 하여금 오게 만드는 그런 하나의 수완이겠죠. 그죠? 그런데 우리는 틀립니다. 우리는 다릅니다. 계엄예배, 이사예배 등등의 기념하여 지키는 그 기념일이 나 자신을 부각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 앞으로의 그런 재산의 증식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과거에 나를 위해서, 내 가정을 위해서, 직장을 위해서 일하셨던 것을 추억하고 지금도 그 하나님을 섬기며 앞으로도 영원토록 하나님을 기념하고 섬겨야 할 그 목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왕이신 하나님 은혜와 구원을 기억하고 자손대대로 공유하고 고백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이어지는 겁니다. 신앙 공동체는 더욱 성숙하게 되는 거예요. 단지 예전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아, 그때는 좋았지라는 수준이 아니라 세상 나라의 기억과는 전혀 다른 차원으로 하나님 하실 일들을 기억하며 현재 일에 충실하고 현재의 믿음에 성실한 삶을 다짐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실 오늘 제목을 보면 하나님의 큰 일이라는 제목이 있는데요. 미처 제목을 바꾸지 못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우리에게는 큰 일이에요. 그죠? 우리 관점에는 요단강이 멈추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는 것은 우리에게는 와, 놀랄만한 일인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것이 큰 일이 아닙니다. 세상을 창조하실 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빛이 있었고요. 그냥 말씀 한마디만 하면 새들이 나타나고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더라고요. 그런 분 하나님이 자연을 다스리는 그 일이 하나님에게는 큰 일일까요? 아주 사소한 일일 겁니다. 오늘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의 성도의 마땅한 반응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살폈습니다. 자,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으로 백성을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큰 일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행해야 할 일들이 있다고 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성결, 우리의 거룩함, 하나님 앞에서 정직함으로 겸손함으로 나아가는 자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아름다운 일들을 목도한 이후에 우리는 또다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 하나님을 기념해야 된다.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그 하나님을 새기고 우리 자손들에게 그 하나님에 대해서 부지런히 가르쳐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교회에 행하신 하나님의 큰 일, 여러분의 가정과 개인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일을 등한시 여기지 아니하고 늘 삶 속에 드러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